안녕하세요. 코인마켓 레이더입니다. 윙클보스 형제라고 있죠. 최초로 비트코인 ETF를 제안한 제미니 거래소의 창업자입니다. 자, 그런데 SEC가 또다시 윙클보스가 제안한 비트코인 ETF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자, 해당 ETF는 9월에 심사가 예정되어 있는 CBOE가 제출한 ETF와는 좀 다릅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주요 암호화폐 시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조정세가 나와 있고, 특히나 이 비트코인 시세가 현재 8,000달러 선을 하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일봉 차트 한번 열어봐서 자세히 현재 상황 진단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계속해서 시세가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보시다시피 8,500달러 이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전일 그 SEC의 윙클보스 형제의 비트코인 ETF를 거절한 그런 영향이 가격에 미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현재 7,900달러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지지선은 현재 7,800달러 선입니다. 자, 이때까지는 1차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고 해당 지지선을 잘 유지를 하느냐 마느냐가 향후 시세 흐름을 결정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메인 이슈죠. SEC가 윙클보스 형제가 제출한 비트코인 ETF를 기각을 했습니다. 해당 이유에 따르면은 시장 조작 관련 리스크, 사기 행위로부터 투자자 보호 등을 이유로 이런 부분이 여전히 취약하다라고 밝히면서 SEC가 이 비트코인 ETF 승인을 거절을 했는데요. 참고로 해당 ETF 신청은 지난 6월 이루어졌었던 신청입니다. 자, 하지만은 윙클보스 형제는 SEC 위원 모두가 반대한 것이 아니라 찬성하는 그런 의견도 있었다라고 밝혔었고요. 참고로 해당 ETF 승인 결정 여부는 추후 예정되어 있는 CBOE 그리고 반에크 및 솔리드X의 ETF 승인과 대해서는 별개의 문제라고 언론들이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ETH에 대해서, 즉 이더리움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숏 포지션을 늘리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숏 포지션이란 바로 해당 투자 상품이 하락할 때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즉 하락에 베팅하는 그런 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달리 말하면 다수의 기관 투자자들이 현재 이더리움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전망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현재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50조 원이 넘지만은 현재 TPS, 즉 초당 거래 건수는 여전히 15건에 불과하기 때문에 고평가돼 있다라는 그런 논리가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네트워크가 병목 현상을 보이는 등 여러 가지로 현재 많은 문제점들이 포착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Crypto 자산운용사 콘드펀드의 설립자 제이크 브루크맨은 확장성 솔루션은 올해 안에 분명히 해결이 될 것이다 라고 밝혔고, 해당 펀드의 현재 20%에서 42%가 이더리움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중국의 인민은행의 이 암호화폐 관련 규제가 강화될 것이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9일 판궁성 인민은행 부행장은 최근 인터넷 금융상품 및 업계 혁신 바람이 불고 있는데 만약 이것이 현행법 및 정책에 위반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즉시 조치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다수의 중국 금융 전문가는 인민은행이 이 암호화폐 및 ICO 관련된 규제를 강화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싱코의 전략 리서치팀 이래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